안녕하세요. 네, 사회학 아는 척하기, 네, 병영 독서 코칭 승전대대 담당 강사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죠? 사회학 아는 척하기 시간으로 만났는데요. 네, 느끼셨나요? 네. <laughs> 사회학 하면은 이제 뭐 여러분들 떠오르겠지만, 뭐 쿠바의 되게 유명한 혁명가 <laughs> 체게바라의, 네, 이런 좀 특징을 잡아서 제가 오늘 베레모도 써보고, 네, 가죽 자켓도 입어보고, 오늘은 신발도 이런 군화 같은 거 신고 왔어요. <laughs> 네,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오늘도 재밌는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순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순서는요, 전차시 이제 독후 활동지 공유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문장이라는, 네, 지난 시간에 김원 시인의 시집으로 만나봤는데요. 그거 이제 독후 활동지 어떻게 쓰셨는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는 오늘 이제 해야 할 책, 공부해야 될 책, 네, 사회학 아는 척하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이 작가랑 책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면화 과정, 그리고 같이 읽으면 좋은 책, 다음 차시 책 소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차시 이제 벌써 우리 4차시예요. 이제 이 두 개뿐이 안 남았어요. 좀 아쉽기도 하고 그런데요. 자, 제일 처음에는 뭐 이제 소설부터 시작해서 역사, 시, 그리고 사회, 과학기술, 그리고 철학, 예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개발까지 해서 마치도록 합니다. 그래서 벌써 4차시니까 재밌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집 지난 시간에 이제 같이 공부했던 독후활동지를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 이제는 읽어보시고 이런 글을 써주셨는데요. 너무 자세하게 예쁘게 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뭐라고 써주셨냐면요. 내 삶에 적용할 부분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 드렸는데요. 나와 이것이 있듯이 당신과 그것이 있다. 나에게도 소중한 것들, 간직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 것처럼 타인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그것이 있을 것이다. 그것이 없으면 아니라면 또 누가 당신이겠는가. 그것을 존중하고 관용하는 마음을 키워야 할 것이다. 그랬어요. 되게 좋은 말 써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사물이나 모든 사람이나 모든 것들을, 소중한 것들, 간직하고 싶은 것들을 이제는 존중하고 관용하는 마음을 키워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독후 활동지 같이 공유해 보면요. 한 문장이라는 시집에 걸맞게 문장이 짧게 짧게, 네, 간결하게 이어지는 것이 특징이다. 자, 시를 읽으면 읽을수록 몽환적인 기운에 사로잡혀서 중간부쯤에 갈피를 잡지 못하고 진퇴양난하는 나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있었다. 배를 타고 가는데 정신 차리니 산 정상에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시를 읽다 보면 주어를 명확하게 해두지 않음으로써 시에서 나의 생각과 신념을 들여다볼 수 있다. 네, 예를 들면 그것 없이도 사랑은 성사되고 같이 살 수 있다 해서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네, 스킨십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 말이다. 네, 그것 없이도 사랑은 성사되고 같이 살 수 있다. 이건 돈도 되고, 네, 스킨십도 된다 그러네요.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재밌는 분이세요. 네, 저도 이 부분을 생각을 했는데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사실은 뭐 돈은 저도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돈 없이도 사랑은 성사되고 같이 살 수 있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스킨십까지는 <laughs> 내가 생각 못했어요. 뭐 50대 노부부 느낌으로 <laughs> 약간 나면서. 네, 그리고 배를 타고 가는데 정신 차리니까 이제는 산 정상에 있는 그런 느낌이셨대요. 이런 표현도 너무 재밌습니다. 다음 예로는 물방울 하나가 물방울 하나를 만나러 간다 해서 물방울을 연인이 될 수도 있고, 네, 꼬마가, 네, 꼬마가 될 수 있다? 네, <laughs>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죠? 네, 그런데 이제 물방울이 연인 같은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자신의 신념과 생각이 대입될 때 자신만의 완성된 한 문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쓰셨는데요. 네, 되게 좋은 표현이어서 제가 네, 여러 번 곱씹어서 읽었습니다. 이런 표현이셨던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면요. 시집에 이제는 이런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끝이 있다. 그것 없이도 되풀이되는 사랑을 그것 없이도 지겨워하고 참고 인내하고 끝내는 그것 없이도 돌려보낸다. 그것 없이도 산다는 말을 왜 진작 믿지 못했을까? 이 표현이시거든요. 그것 없이도 너는 산다. 그것 없이도 내가 살고 그것 없이도 담배는 담배로 연기는 연기로 말끔히 비워지는 재떨이를 그것 없이도 매일같이 치운다. 그것 없이도 할 일을 다 했다. 내 도리를 다 했다. 더 무엇이 필요한가? 그것 없이도 잠이 든다. 그것 없이도 잠이 깊다. 그것 없이도 일어나고 그것 없이도 두 번 다시 일어날 수 없는 하루를 반겨야 하리라. 그것 없이도 하루가 간다. 그것 없이도 영하의 날씨가 그것 없이도 다시 영하다. 긴 겨울이고 긴 밤이고 그것 없이도 그것은 간다. 충분히 간다. 저도 이 주어를 그것이라는 말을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좀 곱씹어서 생각해보고 저는 그것 없이도에서 그것을 여기에서는 사실 이제는 뭐 되게 굉장히 사랑했던 사람이 떠났을 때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요. 뭐 그것 없이도 사랑하는 사람이 떠났다고 해서 또 겨울이 또 오고 겨울이 또 다시 안 오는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나의 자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떠난 건 뭐 부모님도 있겠지만 연인도 좀 생각도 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을 저도 깊게 공감했습니다. 이 책 보면은 이제 저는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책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순간의 감정을 이게 감정들이 존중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요. 한 문장 한 문장 이렇게 꾹꾹 담아냈지만은 있는 그대로 흐른 듯 써내려서 그런 또 치유가 되는 새로움이 전해졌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가님, 이 김원신 작가님 책을 읽다 보면 내가 작가님 자신이 되는 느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고요. 그 생각이랑 생각의 틀이 이제는 굉장히 좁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곳에 관심을 둘 여력이 없이 오롯이 작가님의 시만 읽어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시 속에 이런 그것이 뭘까 하는 그 물음표들이 살아서 계속 계속 나한테 이제 좀 다가오는 느낌들이 저는 되게 좋았고, 이분도 그런 부분을 좀 공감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네, 좋은 독후활동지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번 차시 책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책이죠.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은 사회학이랑 별로 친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약간 정치도 관심 없고 그냥 나 운동하고 열심히 살고 강의하고 이렇게 뭐 아이들이나 여기 병사님들, 장병님들 만나서 같이 이제 독서 토론을 한다든가, 또 제가 수학 강사 일을 하고 있잖아요. 수학 강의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유튜브 찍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지, 사실은 사회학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랑 이 책 들여다보기 전에 이번 시간에 1차 시에는 사회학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사회학은 좀 재미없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그죠? 그리고 저처럼. 그리고 대중이랑 좀 거리가 먼 학문이라고도 생각을 하죠. 그리고 또 사회학 같은 경우는 관심 있는 일부 사람들만의 학문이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 그리고 뭐 철학이나 철학 전공하신 분이 있다 그러던데 철학 뭐 전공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시더라고요. 하지만 또 사회학 같은 경우는 더 나은 사회를, 세상을 열망하는 모두에게 필요한 지식이 담겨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가 한 번쯤은 꼭 이렇게 들여다볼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학 아는 척하기 같은 경우는 사회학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교과서처럼 막 딱딱하고 재미없다 이런 편견이랑 고정관념을 무너뜨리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학 같은 경우를 처음 접하는 일반인들이 사회학이라는 낯선 학문에 한 발짝 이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구성했던 장점이 있는 것 같고, 또 사회학을 아는 거는 또 왜 중요하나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앞으로 어떤 사회에서 세상을 살아가고 어떤 사회에 어떤 세상을 살고 싶은지 다 생각은 하고 계시잖아요. 그 고민하는 것이랑 사회학이랑 같은 것 같아요. 다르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공정한 사회 건설에 이제 필요한 지식을 담고 있는 사회학, 우리한테 모두 필요한 사회학이라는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사회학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들여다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누군가의 사회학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사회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구체적인 책 한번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작가 소개 먼저 드리려고 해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존 네이글이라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사실 이렇게 작가 보면은 이렇게 약간 관상학적으로 보는 거 되게 <laughs> 좋아하거든요. 이게 다 느껴져요. 얼굴에서 이제 표정이나 사진 이런 부분에서 느껴지는데, 이 작가의 사진이 정말 구글이랑 다 찾았는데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이제 사진 같은 걸 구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 이 사람은 에버딘 대학교 강사라고 해요. 여기 이제 책에 보면요. 이게 그래서 에버딘 대학교래요. <laughs> 그래서 이게 영국에 있는 학교더라고요. 요 정도 제가 알아본 거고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 갈등과 평화 가정, 또 다문화주의, 사회운동을 연구하고 언론이나 뭐 국제 공공 정책기관에서 연구 컨설팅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복잡하고 좀 지루해 보이는 이 사회학을 어떻게 콤팩트하게 요약해서 핵심만 좀 이렇게 담았던 것 같아요, 책에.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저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약간 깊이가 없어서 오늘 제 강의 주제 중에 이제 주된 내용이 뭐냐면 이 중에서 한 몇 개 정도를 제가 조금 깊게 좀 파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 조금 전달 드리려고 하고요. 이건 뭐 제가 이제 읽으면서 조금 호기심 있고 미셸 푸코에 대해서 제가 조금 팠는데 이 사람은 이름은 들어봤어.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분에 대해서 책을 제가 읽었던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책이랑 같이 좀 소개를 하고 싶어서 네, 제가 한번 파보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저자 같은 경우는 사회학의 정의와 이렇게 개념부터 주요 사회학 개념 말고 사회학의 사상, 또 주요 사회학자까지 이제는 계속 이제는 이런 거를 다루면서 우리 배경 지식이 없는 일반인들한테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주요 사회학자들의 이런 연구 결과와 같은 이론적 개념들을 매 페이지마다 한 컷 이상 이제 그림을 배치했죠. 만화처럼. 그래서 사회학 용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거부감 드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반인들, 거부감이 드는 일반인들한테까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한 부분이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점이라고. 그렇다면 어떠한 사회학 지식을 담고 있는지는 2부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